안녕하세요, 윤미입니다. 네, 오늘 지금이라고 할게요. 햄버거를 만들 건데 아까 봤던 DIY로 설명서도 같이 쓸게요. 일단 설명서 빵을 만들어야 합니다. 일단 빵용 점토를 이렇게 황토색 물감을 섞은 것 같아요. 물감을 섞어가지고 빵용 점토가 부족한 것 같은데 잠깐만요.
윤민아 시끄러.
나? 그러려면 나가.
내가 뭘.
고고.
알겠다.
움직이지 마. 시끄러우니까. 빵용 점토가 좀 부족할 것 같네요. 벽에 대지 마. 이상민 너도 소리 나니까. 다른 재료들이 너무 많아요. 빵이 작은데. 그래서 불만이고요. 잘 안 만들어지지만 만들었습니다. 네. 조금만 이걸 덜어줄게요. 어차피 납작하게 만들 거니까. 죄송합니다. 나가세요.
내가 줬잖아.
버릴게요.
이렇게 갈라졌지만 만들었고요. 어떻게든 되겠죠. 일단 준비물은 되고 거기 보시면 되고, 양상추를 만들면 되고요. 하지 말라고. 아, 저리 가라고 좀.
이렇게 다듬어 줄게.
됐어.
잠깐만.
빨리 주라고. 안 한다.
안 돼.
네, 이렇게 됐고, 네, 양상추를 이제 만들어 볼 건데, 양배추구나. 근데 여긴 양상추라고 돼 있는데 어떻게든 되겠죠. 무슨 어쨌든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꺼내줘가지고 네, 꼬불꼬불하게 만드는 게 쉽지가 않은데, 네, 이거는 꼬불꼬불하게 만들면 되는데 요거처럼 일단 이렇게 펴주신 다음에 빵보다 크기가 조금 크게 해주셔야 돼요. 근데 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안 밝히려고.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옆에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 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너무 큰가? 너무 크네. 이거 시간이 많이 가가지고 나만인가? 2부로 찾아뵙겠습니다.